이제 올해 처음 보는 산입니다. 산삼입니다. 올해 들어와서 처음 산에 들어왔는데 오늘 이렇게 보게 됐습니다. 지금 바로 나온 지 얼마 안 돼서 잎사귀가 아직 펴지는 못했어요. 예, 봤습니다. 아, 지금 이제 한번 채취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유, 감사합니다. 좋은 데 쓰겠습니다. 예, 박사장님, 봤습니다.
동영상 찍었어? 네. 아, 보입니다.
아, 이게 봤습니다. 자, 한번 캐보겠습니다.
야, 아, 보입니다.
아, 자, 한번 찍으세요.
잠깐만. 잠깐만요, 잠깐만요. 지금 이거네, 이거. 예. 오, 이뻐요. 김 선장님, 배 안 타고 산 타셔갖고 산삼을 지금
야, 이거 작년에 나왔던 거네. 싹대가 있네, 또 한 대가.
채취하고 있습니다. 저도 오늘 산삼 이파리에 살살. 오, 오, 좋군요, 아주. 와. 아, 소감 한 말씀 하세요.
아유, 감사합니다.
올해 첫 산삼 채취군요.
아, 예. 아유.
와.
그래서 약통은 그렇게 크진 않아도 쓸만하네요. 사구. 좋은 데 쓰겠습니다.
오, 작년 대까지 같이 남아있네.
예, 예, 그렇네요. 아유, 좋은 데 쓰겠습니다.
네. 좀 이따 내려가서 술 한잔 하셔야 되겠다.
좋죠.
네. 자, 오늘 강원도 2025년 첫 산삼 채취 축하드립니다.
자, 이거 감사합니다.
네.
눌렀잖아.
으이씨. 되는 거야? 소리가 안 나. 잠깐만.
왜 안 돼?